자, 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제일 2001 법문 잡아함경 1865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제374 유탐경 1, 375 유탐경 2에서 네 가지 음식을 얻어야 하나니 어떤 것이 네 가지인가? 첫째는 거칠고 덩어리진 추단식이요. 둘째는 섬세한 감촉의 세촉식이요. 셋째는 의지와 사유의 의사식이요. 넷째는 식의 음식인 식식이니라. 모든 비구들이여 이 네 가지 음식에 대해서 탐욕이 있고 기쁨이 있으면, 즉 근심과 슬픔이 있고 티끌과 때가 있게 되는 것이요. 만일 네 가지 음식에 대해서 탐욕이 없고 기쁨이 없다면, 즉 근심도 슬픔도 없고 역시 티끌도 때도 없게 되느니라 라고 했는데, 이어서 오늘 제376 유탐경 3에 대해 살펴보는데요. 여시아문 일시불주 사유국 기수국 고독원 이시세존 고제 비구라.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유국 기수국 고독원에 계셨는데 그때 세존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말씀을 하시었다. 유사식 자익중생 영득주세 섭수장양 하등위사 1 추단식 2 세촉식 3 의사식 4 식식이니라. 자, 계속해서 나오죠. 네 가지 음식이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 식의 작용을 나타내는 것이거든요. 마음에 어떠한 우리가 식을 지니고 있냐라는 이야기인데, 중생들에게 도움이 되고 이익이 되어 세상에 머물며 거두어 받아 자랄 수 있는 네 가지 음식을 얻어야 하나니 어떤 것이 네 가지인가? 첫째는 거칠고 덩어리진 추단식이요. 둘째는 섬세한 감촉의 세촉식이며, 셋째는 의지와 사유의 의사식이요. 넷째는 식의 음식인 식식이니라. 그랬어요.
제비구 어차 사식 유탐유희 식주 증장 내지 순대 고취 집이라. 모든 비구들이여, 이 네 가지 음식에 대하여 탐욕이 있고 기쁨이 있으면 식이 머물러 증가하고 자라며 내지는 순수한 고통의 덩어리가 발생하느니라. 고통의 덩어리를 집착시키느니라 이야기죠. 비여 누각 궁전 북서장광 동서창유 일출동방 광조 서벽이라. 비유하면 마치 누각과 궁전의 북쪽과 서쪽이 길고 넓으며 동쪽과 서쪽에 창이 있을 때 해가 동쪽에서 뜨면 그 빛이 서쪽 벽을 비추는 것과 같느니라. 여시비구 어차 사식 유탐유희 여진광설 내지 순대 고취 집이니라. 이와 같이 비구의 네 가지 음식에 대해서 탐욕이 있고 기쁨이 있다면 마치 앞에 설한 내용과 같나니 순수한 고통의 덩어리가 발생하느니라, 집착하느니라 이야기죠. 약어 사식 무탐무희 여전광설 내지 순대 고취 멸이라. 만약 네 가지 음식에 대해서 탐욕이 없고 기쁨이 없다면 마치 앞에서 설한 내용과 같나니 순수한 고통의 덩어리가 소멸하느니라. 비여 비구 누각궁전 북서장광 동서창유 일출동방 응조 하수라. 비유하면 마치 비구여 누각과 궁전이 북쪽과 서쪽이 길고 넓으며 동쪽과 서쪽에 창이 있을 때 해가 동쪽에서 뜨면 어느 곳을 비추겠는가. 비구백불원 응조 서벽. 비구들이 부처님께 아뢰었어요. 서쪽 벽을 비출 것입니다. 자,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스바이 천기도 2001번 잡아함경 1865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